제 이름을 맞추면 당신은 천재예요. 나 중국집에서 진짜 맛있는 메뉴인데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저의 탄생 비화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웍에서 고기를 볶아요. 불장난치면 밤에 오줌 싸니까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우리 아빠는 오늘 오줌 싸겠네요. 킥킥. 저를 맛있게 만들려면 끊임없는 웍질이 중요해요. 우리 아빠 오늘은 생기가 없어요. 힘든가 봐요. 아빠 힘내세요. 중간중간 이것저것 뿌려주고 다 되면 접시에 올라가면 돼요. 마무리로 내 위에 고명을 이것저것 올려줘요. 이제 파까지 뿌려주고 김가루 솔솔솔 뿌려주면 완성이에요. 자, 이제 내가 뭔지 알겠어요? 내 이름은 중화비빔밥이에요. 해물이랑 고기가 잔뜩 들어있고 물기 없이 불맛 나는 제육덮밥 같아서 진짜 맛나다고요. 저 진짜 열심히 볶아질게요. 제발 저 먹으러 와주세요. 이 영상에 댓글 달고 온 사람들은 우리 아빠가 서비스 준대요. 얼른 와서 날 찾아주세요.